전부 다 갯벌로 되어 있어. 엄청나게 넓지.
잠깐만. 많다.
진짜 이게 뻘보다 바지락이 더 많아요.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어요.
오.
안녕하세요, 입질의추억입니다. 저희 가족이 지난번 안면도에서 골뱅이 캐기를 시도했다가 보기 좋게 망쳤잖아요. <laughs> 대신 떡조개만 캐왔는데 오늘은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그야말로 제대로 된 갯벌이 왔습니다. 자, 이곳이 가로림만은 충남 태안군에 있습니다. 161km의 해안선을 자랑할 만큼 방대한 면적을 가졌는데요. 이는 서울 면적의 약 5분의 1에 가깝습니다. 가로림만은 세계 5대 갯벌 중 하나로 매우 중요한 수산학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태안반도 끝자락에 위치한 탓에 이 방대한 갯벌이 청정지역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이런 친환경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오는 2025년까지 가로림만 해양정원이 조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갯벌도 어마어마하게 넓은 데다가 자원도 무궁무진해서 이곳에서 캐면은 뭐라도 나올 것 같아요. 절대 실패할 수 없어요, 진짜. 지금이 이제 물때가 간조, 물이 막 빠지고 있거든요. 지금 빨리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날 우리 가족이 찾은 곳은 가로림만에 있는 만대어촌 체험 휴양마을입니다. 가는 길마다 때묻지 않은 자연경관이 무척 좋았는데요. 특히 양쪽으로 자리한 바다 풍경이 이날 갯벌 체험에 대한 기대감을 부풀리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이 일대 갯벌은 태안군과 마을에서 관리하는데요. 성인은 10,000원, 취약 아동은 5,000원을 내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장하와 호미, 망태기와 소쿠리를 대여해주고 갯벌 체험이 끝나면 조개를 해감하는 공간과 씻는 공간이 마련되어서 편리하더군요. 궁금한 게 여기 갯벌이 주로 뭐가 많이 잡혀요?
네. 체험장이니까 바지락을 많이 캐시고, 그리고 망둥어 낚시 같은 거 많이 하고, 낙지도 전체적으로 많이 있고, 소라도 많고.
아, 지금 보니까 갯벌이 지금 어마무시하게 넓잖아요.
네.
아무 데나 가서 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희 체험장이 면허지가 따로 있어요.
예.
이게 하나, 둘, 세 군데.
아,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요 근방에서만 하면 되는 거네요.
네.
혹시 뭐 낙지가 잘 나오는 포인트 이런 거 있어요? <laughs> 아, 최대한 나가는 게.
나가야 돼요. 네. 지금은 낙지가 산란기 해서 금어기 지났잖아요.
네. 네. 네.
손가락만 해요, 손가락만.
네. 그럼 주로 잡히는 거는 바지락. 우리 오늘 바지락 라면이나 바지락 칼국수 끓여 먹어야 되는 분위기네. 혹시 여기는 따로 시즌이 있을까요?
1년 내내 오신 게 바지락 철이 있잖아요. 봄에 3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종패를 뿌려서 관리하는 그런 거죠?
자연산.
그러면 씨를 뿌린 게 아니라
예, 예.
저희가 도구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다 대여를 해준다니까 도구 없으신 분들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야.
물이다.
이게 빵빵빵 뚫린 게 바지락 눈이에요. 제가 해볼게요. 바지락 나오고.
그냥 뭐 파면 나오는구나. 네.
네.
좀 알이 굵은 거를 캐려면
아예 굵은 건 좀
우와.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잘 해야 돼.
아빠 근데 발이 자꾸 푹푹 빠져.
갯벌이라서 그래. 그때 우리 해변가에서 했던 거랑 또 다르지?
바구니에 담아볼게요.
니, 개, 일로 와.
네.
아까보다는 좀 낫죠?
와, 되게 많이 나온다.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어요.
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바닷물이 어두워도 여기 바닷물 되게 깨끗하대. 여기가 바로 우리나라 충청남도 태안에 있는 가로림만인데 전부 다 갯벌로 되어 있어. 근데 눈에 보이는 갯벌 봐봐. 엄청나게 넓지. 저 뒤에 산처럼 보이는 것은 섬이야. 여기 갯벌에 정말 많은 바지락과 낙지들이 살겠다.
응, 물이 곁에 많아야 돼.
야, 여기 가지마.
빠진다.
가지마.
거긴 가면 안
오, 저기 푹 빠지는데 저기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봐봐. 푹 빠진다. 조심해. 어이구, 어이구. 오, 여기. 오.
발이 푹푹 빠진다. 어머.
여기는 좀 힘드네. 와, 파도 파도 끝이 없겠다. 자, 여기서 한번 캐보자. 응?
아빠 캐는 건 내가 해볼래.
일로 와봐. 우리 시합하는 거야. 누가 더 많이 캐나? 우와, 이거 봐. 응?
우와.
이게 전부 바지락이잖아. 한번 캐보자.
하나 다. 여기 있다. 엄마, 찾았어. 예. 아빠, 왜 아빠는 그쪽에서 그렇게 해? 그쪽이 많잖아.
작은 거는 아빠 안 캐고 있어. 큰 것만 담으려고.
응. 아빠, 내가 더 잘하거든. 한번 내 실력에 당해보시지.
세인이 좀 캐봐봐. 열심히.
열심히 캐고 있는데 지금?
노동인데요. 밭 갈러 오는 것 같은데 지금? 깊숙이 파니까요 오히려 바지락이 안 나와. 여기 왕바지락 포인트 발견이야. 바지락은 이렇게 껍데기가 많이 쌓여 있고 구멍도 송송 나 있지? 이게 바지락 구멍이야. 껍데기가 크면은 밑에 바지락도 클 수 있어.
이거나.
이거 봐, 세은아, 바지락이 드글드글해. 죽기만 하면 돼 이제부터. 우와, 왕바지락 크다.
오, 바지락. 여기 잠깐만.
진짜, 진짜 많다. 여기 널리고 널린 게 바지락이네.
진짜 이게 뻘보다 바지락이 더 많아요. 뻘보다.
뻘보다 바지락이 더 많다.
네, 뻘보다 바지락이 많아 진짜.
고마워, 아빠 포인트 줘서.
아우, 야, 이거 중노동이야.
아빠는 이만큼이나 잡았어.
잘했어 우리 딸.
나 덕분에 살겠지? 아, 맨날 이런 말만 하냐, 세은아.
<laughs> 야, 여기는 갯벌보다 어떻게 바지락이 더 많을 수가 있지? 갯벌은 엄청 방대한데 캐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얘네가 여기서 자라다가 죽은 시체들이잖아, 그지? 다 터져 죽은.
그러니까 조금 더 밖으로 나가면 알이 크다잖아. 나가기는 좀 그래요. 애가 힘들어하니까 일단 우리는 이 정도 씨알에서 만족하자고요. 아, 힘들어.
아, 그만. 아, 충분히 캤으니까 그만 갑시다. 바지락으로 뭐 얼마나 부귀영화 누리겠다고. 이거는 씻기만 할게요.
아빠, 나도 할래.
굉장히 무거울 거야. 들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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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돼.
굉장히 무겁지?
예.
야, 이렇게 하니까 씻기 되게 편하다. 여기 깨끗한 데 가서.
그게 들어가니까 막 넘친다, 물이.
그래도 역시 태안 앞바다라 그런지 수온이 그렇게 따뜻하지 않아. 아직까지도 차네요. 제가 절대 수온계 이거 한 15도. 네. 오늘이 6월 10일입니다. 이 수온 정보 제가 이따가 집에 가서 팩트 체크 할게요. 이거는 15.5도 정도 되겠다. 15.5도. 예. 예. 세윤아, 세윤이 엉덩이 좀 봐봐. 엉덩이 닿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우리 라면 끓여 먹을 양만 해감. 여기 망에다가 소쿠리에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얘들이 뱉어놓은 것도 안 먹으니까. 이렇게 해놓고요. 어둡게.
아빠 왜 어둡게 해?
얘들이 원래 사는 데가 어두워서 어둡게 해야지 얘들이 뻘을 모래를 뱉어내거든. 세윤아 먹어.
아빠, 근데 오늘 고생 많았어.
그건 미숫가루지. 오, 아이스 미숫가루. 차갔어.
맞아. 나는 저 망고 좋아했어. 아, 망고래.
2시간 됐나? 두세 시간. 여기 보세요.
와우.
뻘 보세요.
어머, 나왔다가 막 들어가.
예, 지금 살 움직이는 거 보여? 오! 기포기를 해주면은 산소 공급이 되면서 더 빨리 뱉어요.
나중에 없어.
와, 엄청 뱉어냈네.
바지락 라면을 먹어야 되는데 일단 넣어볼게요.
아, 나 못 넣어.
국물이 끝내주겠는데? <laughs> 우리 많이 했어 너무. 엊그저께 한채낚시 가서 잡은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laughs> 오징어 넣어서 우리 얼큰하게 한번 먹어보자고. 우와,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낚시로 잡은 오징어.
뜨거워. 안 뜨거워.
네, 어떻게든 우겨 넣으면 됩니다. 아, 씨. 싱싱한 오징어에 바지락 가득. 이거 얼마 받아야 될까? <laughs> 세연아, 배고프지?
응.
자, 먹을 준비합시다. 갓 잡아서 먹는 바지락 해물라면.
육수 짱인데. 김치 먹어야지.
우와.
어, 실하네.
전혀 하나도 안 씹혀.
엄마 이것 좀 찍어줘.
야, 바지락을 이렇게 먹네.
그때 맛조개 잡으러 갔을 때는 막 안에가 으글으글해갖고 좀 싫었는데 이거는 으글으글하지가 않아.
진짜.
엄청 맛있어. 응.
자, 조개로 탑을 쌓겠습니다. 아씨. 바닷가에서 먹는 제대로 된 바지락 라면.
최고. <laughs> 최고.
야, 솔직히 바지락 맛밖에 안 난다. <laughs> 이거 운전만 안 했으면 소주 한잔 딱 하면 딱인데. 그치? 아니, 세인이한테 말 안 되지. 세인이 <laughs> 정신없이 먹어. 너 너무 배가 고팠구나. 아유, 고생도 하고 에너지 소모가 많아서 그런지 그냥 술술 넘어가네 그냥. 이거 매운 라면인데. 물 먹고 라면 먹고 가다가 오줌 마렵겠는데?
아, 배 얼마나 찼나 볼래? 이만큼이나 찼어. 이만큼이나 찼어.
<laughs>
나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 알았어.
비워.
아이고, 오늘 고생했어요.
아빠 나 근데 비워.
타이밍 절묘하다. 우리 집에 가려고 하니까 비가 오네. 오늘 이렇게 갯벌 체험을 해봤는데요. 이 갯벌이 지도상으로 보면은 그 면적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괜히 세계 5대 갯벌이 아닌 것 같아요. 게다가 좀 태안반도 끝자락에 위치하다 보니까 접근성에서 이 사람들의 발길이 많이 못 미쳤던 것 같아요. 가로림만 해양정원이 2025년까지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이 갯벌이 더럽히지 않고 개발이 아니라 보존을 해나가는 방향으로 해양정원이 조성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가 많이 기대되는 가로림만이네요. 우리 가족은 여기서 라면도 배불리 먹었으니까 또 열심히 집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